이천이십사 년 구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칠 번 computation 알고리즘에서 컴퓨터 알고리즘 take는 받다. input 데이터니까는 input은 입력. 입력 데이터를 받아서 generate, takes, generate 병렬이야. 약간의 아웃풋은 결과를 from it, 그것으로부터. 그것이 가리키는 건 입력. 자, 입력으로부터 입력을 했죠. 그래서 결과를 지금 만들어내는 알고리즘. 컴퓨터 알고리즘은 얘가 지금 주어인 거야. 자, doesn't. 그래서 여기 알고리즘이 지금 주어인 거고 doesn't가 지금 동사야. 정말로 embody는 구현하다. 구현하다, 구체화하다. any는 어떤. notion은 개념. 어떤 의미의 개념을 갖다가 구현하지는 않는다. 지금 말 보면은 자, 입력하고 결과를 만들어내는 알고리즘 있죠. 이런 알고리즘은 의미를 만들지는 않게 된다. 알고리즘은 의미가 없다. Certainly 확실히 그러한 computation 계산은 computational 알고리즘이니까 알고리즘을 얘기한다고 보면 되겠죠. Does not generate 일반적으로 does not generally have 가지고 있진 않아. As its purpose as는 뭐뭐로서 그것의 purpose 목적으로서 알고리즘의 목적은 자신의 서바이벌 생존과 웰빙은 아니야. 웰빙 안녕은 아니야. 그래서 알고리즘 있죠. 알고리즘은 생존, 생존도 없고 안녕도 있지는 않다. 라는 내용이 지금 들어갔어. 그런데 지금 알고리즘에서 의미가 없어. Doesn't really embody any notion of meaning이라고 그랬잖아. 그리고 does not generally have its own survival and well-being. 그러니까 여기서 의미에 해당하는 말이 생존과 안녕이라고 이렇게 이해해 줄 수 있겠죠. 자, 그것은 it이 가리킨 건 알고리즘 얘기하겠죠. 일반적으로 assign 들어갔어. assign A to B. A를 B에 assign은 부여하다. 가치를 인풋에 부여하진 않는다. 인풋이니까 입력값 있죠. 입력에는 가치가 있지는 않게 된다. 라는 내용이니까 지금 뭐 의미가 없다. 그래서 doesn't generally embody any notion of meaning. 그 다음에 have its survival and well-being does not 이렇게 됐고 does not assign value to the input 이렇게 지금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알고리즘은 의미가 없어. 이 얘기가 지금 계속 반복이 들어간 거야. 문장 맨 처음에 동사 원형 들어갔으니까 명령문이야.
뭐뭐 해라 이렇게 돼. 그러니까는 비교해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예를 들면 compare A with B. A와 B를 비교해라. 자, 컴퓨터 알고리즘과 waggle은 흔들기. 자, 꿀벌의 흔들기 춤을 비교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꿀벌 춤. 그리고 알고리즘. 알고리즘을 지금 뭐 해라? 어, 비교해라. 이렇게 됐어. 자, which means죠. means는 여기서 수단이야. 어, 그래서 자, 그 수단에 의해서 먹이를 찾는 그 벌은, 얘가 지금 주어야. convey, 전달한다. to는 에게. 자, 꿀벌통에 있는 다른 새들에게. 자, 그것이 locate는 찾다야. 자, 꿀벌이 찾은 음식의 원천에 대한 정보를 전달을 한다. 다시 보면은 컴퓨터 알고리즘을 꿀벌의 흔들기 댄스와 비교를 해. which가 선행사로 만든 건 그 춤이야. 자, 그 춤의 수단에 의해서 먹이를 찾는 벌은 꿀벌통에 있는 다른 새들, 아니, 다른 벌들에게 그것이 찾은 음식 원천에 대한 정보를 전달을 하게 된다. 그럼 지금 비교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들어갔죠. 꿀벌춤이랑 알고리즘을 비교를 하고 꿀벌춤은 어떤 거다 라고 얘기했어. 자, 그 춤이야. 춤이 작, 어, 주어고 쇼가 지금 동사야. 일련의 스타일된 움직임이야. 꿀벌통에 있는 움직임. 벌집에서의 일련의 스타일이니까 양식화된 어떤 스타일이 있는 움직임은 보여준다. Bee, 벌들에게. How far away, 얼마나 far, 멀리, away는 떨어져서 음식이 있는지, in which, 어떤, 여기서 which는 어떤이야. 자, 어떤 방향에 음식이 있는지를 보여준다. 자, 춤이 들어갔죠. 춤은 뭐한다? 음식 멀리 있는지를 보여주고 방향을 보여준다 라는 내용이 지금 들어갔어. 어? 이 내용이 지금 들어갔는데 아까 여기서 알고리즘은 뭐가 없다 그랬어? 의미가 있지 않아. 생존과 안녕이 있지 않고 가치가 있지 않다 그래서 꿀벌춤과 알고리즘을 지금 비교했죠. 근데 꿈에, 어, 꿀벌에는 뭐가 있어? 음식이니까 이거는 웰빙이 지금 있는 거. 이렇게 비교, 이해하면 되겠죠. 자, 그러나 이러한 인풋은, 이 인풋은 꿀벌춤을 얘기하는 거야. 꿀벌춤. 자, 꿀벌춤은 단순하게 프로그램 A to B. A에게 B 하도록 프로그램하다 이렇게 돼. 다른 벌들에게 go out, 밖에 나가서 그것을, 그것은 음식, 음식을 찾도록 프로그램하지는 않아. 자, 다소 그들은 evaluate는 평가하는 거야. 이 그들이 가리키는 건 벌들.
자, 이러한 정보를 평가해. Comparing ing 들어가서 분사 구문이야. 뭐뭐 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거를 그들 자신의 주변에 대한 지식과 비교를 하면서 이 정보를 평가를 한단 말이죠. 정보 평가. 여기서는 지금 꿀벌들이 정보를 평가한다 그랬어. 그 춤으로 받은 정보를 평가를 하게 된다. 자, 몇몇 벌들은 아마 bother to는 노력하다. 자, make the journey는 여행하다니까 이동하려고 노력하지도 않아. Considering 생각하면서 자, 그것을 얘가 목적어, not worth가 목적어 보어. 가치 있다고 가치 있지 않다라고 생각하면서 정보가 가치 있지 않아 하면서 이동하지 않아. 그러니까 정보에 대한 평가가 지금 인풋에 대한 평가가 있잖아. 알고리즘은 지금 뭐라 그랬어? 의미가 없다 그랬어. 생존과 안녕과 관련이 없고 가치가 없어. 어떤 의미가 없어. 그래서 꿀벌춤과 알고리즘을 비교했는데 자, 춤에서는 뭐가 있어? 정보를 준다란 얘기야. 그래서 정보를 평가를 해서 평가에 대한 결과. 그래서 별로다 싶으면은 considering it not worthwhile 가치가 없죠. 그러면 이동하지 않는다란 얘기야. 자, 인풋이야. Such as it is에서 있는 그대로 해갖고 뭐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자, 그러한 인풋은 이제 process 처리된다. 자, in the light of는 관점에서. 자, 유기체 자신의 internal 내부 state 상태 그리고 역사의 측면에서 어, 처리돼. There is nothing 없어. Prescriptive는 규정적. About its effect 그랬고 effect는 결과. 그 결과에 대한 어떤 규정적인 거는 존재하지는 않아. 그리고 내부의 상태와 역사의 관점에서 이 인풋은 처리될 뿐이야. 그러니까는 컴퓨터 알고리즘의 인풋은 의미가 없어. 하지만 벌에서 들어가는 인풋은 어떻게 처리되는 거야? 그 자신의 내부의 상태와 history의 관점에서 정보가 처리가 돼. 그리고 어떤 규정이나 결과에 대한 어떤 규정적인 어떤 특별한 건 없고 없다. 이렇게 되고 그냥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 건 컴퓨터 알고리즘은 생존과 안녕, 가치 이런 게 지금 안 들어갔고 의미가 없어. 하지만 꿀벌춤은 어떤 생존과 안녕과 관련된 어떤 의미가 들어가 있다. 이런 내용.